안녕하십니까, 마린보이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 수산과학관, 여기 혹시 뭐 수산과학관 맞은편 여기 떨어진 여에 왔습니다. 떨어진 여. 여기 고무, 고무보트를 타고 갔는데, 어, 오늘 강아지 저, 저게 보이죠? 고무보트. 고무보트 타고 오늘 들어왔습니다. 진, 진입을 했습니다. 어, 진입했고, 지금 시간, 오늘이 시월 이십육일, 어, 화요일, 지금 시간은 열한 시 한 이십 분경입니다. 진짜 만조가 진행되는데요. 아니, 지금부터 이제 간조가 진행되는 상황입니다. 이제 물이 빠지는 상황인데, 어, 한 세네 시간 보고 낚시하러 왔습니다. 지금 여기 자리는 오늘 이, 이 자리를 잡았는데, 요 앞쪽에가 절벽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심은 한 육 미터, 육, 칠 미터 정도.
어, 여기서 저 여, 지금 손가락 끝에까지 여가 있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이, 이, 이 지점을 내가 공략을 해갖고 오늘 한 벵에돔을 한번, 벵에돔이 괜찮은지, 좀 개체수가 괜찮은지 한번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갖고 요 포인트는 진입이 불가능합니다. 일로 들어오시려면 저 앞에 여에서 각목 있으면 각목이나 이런 걸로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걸로 길을 내갖고 그 각목 밟고 들어와야 돼요. 여기 올라오면. 이 여 빼고는 저 이 번 여, 사 번 여, 지금 저 앞에 보면 조사님 한 분 계신데 저기는 간조 때는 그냥 일반 장화 신고 들어오시면 되고, 간조 때 빼고는 가슴 장화를 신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어, 지금 저쪽에 조사님 서가시는데 저는 저가 조금 괜찮아요. 왜냐하면 요 중간 여에는 이 번 여에는 요 앞에 옆구리가 길게 뻗어 있어 갖고 장타 쳐야 되는데 만약 고기를 걸어도 끄집어내기 힘들어요. 줄이 그 여에 쓸려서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 많고 저쪽에 서가 있는 조사님 자리가 저 자리가 좋아요. 좋고 뭐 이 자리는 쌍자리인데 어, 요 주위에 지금 동암 쪽에 보통 보면 요 주위에는 보통 보면 술뱅이가 많아요. 술뱅이가 잡어가. 이게 지금 여기 뭐, 뭐, 어, 오늘 상황은 뭐 어떤 상황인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눈에도 보이거든요. 여기 술뱅이가 저 주위 쪽 손- 손가락 끝에 술뱅이가 내가 집을 조금 내가 한 대, 한 다섯 주걱 정도 줬는데 어, 지금 술뱅이가 지금 떠가 있어요. 떠가 있고 뭐 따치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고 일단 여기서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세네 시간 보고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채비 소개하겠습니다. 채비는 항상 똑같고요. 똑같고 뭐 원줄 이 호, 목줄 일 점 이 호 스타트로 해서 어, 무봉돌에 목줄 길이 한 개는 칠십, 한 개는 일 미터로 줬어요. 일단은 주고 미끼는 오늘 모르고 감수도 생각하고 왔는데 오늘 새우를 모르고 안 들고 왔어요. 안 들고 와서 오늘 뱅어만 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집에서 요거는 집에서 반죽형, 이거는 반죽한 파리 빵가루. 요거는 한 번만 꾹 짠, 요거 한 번만 꾹 짠 풀리는 미끼. 요거는 가지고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낚시했는데 지금 포인트 공략 지점에 지금 역광으로 해서 지금 이 지점인데 역광으로 해서 지금 찌가 안 보이는 상황입니다. 평광을 꼈는데도 안 보이고, 그리고 한 이십 분 정도 해보니까 지금 수심 일 미터까지 지금 술뱅이 밭이에요. 술뱅이 밭이고 지금 또 조류도 지금 현재로 지금 안으로 지금 안으로 지금 밀려 들어오고 있거든요. 조류가 바깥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어, 뭐 지금 파도는 조금씩 이제 이 정도는 참 좋은 파도인데 지금 이제 물이 조금 받치, 물이 좀 안으로 받치니까 그게 좀 흠이네요. 일단 잠시 쉬다가 물 바뀌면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역광, 역광을 마냥 기다릴 수가 없어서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여기 높은 자리로 올라왔습니다. 높은 자리로 올라왔는데 여기는, 야, 여기 가깝거든요. 여기는 또 잘 보이고 지도 잘 보이네. 잘 보이고 물속에 뭐가 떴는지도 잘 보이거든요. 한번 여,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